야심가?
야망 있어 보이나요, 제가?
아,
어휴, 뭐야 이게. 코를 맞았는데요, 지금?
코가 부어있어요.
아, 그렇지 않아요.
성장하는 캐릭터로.
예로요? <laughs> 매력이다냥.
이거 있는, 예.
와.
<laughs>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차밍조 조매력입니다. 반갑습니다.
짜마짜마. 안녕하세요. 짬타수아입니다.
비범한 남자 카라입니다. 네.
기기를 맡고 있는 뽀융쨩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의 게임 플레이를 도와드릴 크래프톤의 박지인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와, 반갑습니다. 네.
오늘 약간 좀 오피스 룩으로 좀, 예,
죄송한데 구리로 온 것 같아요. 아까 이제 좀 이따 저랑 매력님이랑 씻고
탕비실에서.
뒷담화하고,
탕비실에서.
탕비실에서
뒷담화하고, 예.
탕비에서 과자 까먹으면서,
씻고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펀치가 좋으시네, 오늘.
저희 뽀융쨩님은 완전 신입사원 같이.
그러니까.
아,
예.
아, 어떤가요?
예.
그러네요.
너무 그거야, 뭐냐면잖아요.
초반부터 너무 잡지 마세요.
예. 예, 예.
퇴사해요, 퇴사.
부하 직원 나가면은 우리
아.
맞아, 맞아.
중간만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아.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들을 모신 이유가 있죠. 저희가 오늘 체험할 게임 인조이입니다.
오.
오,
오, 이런 반응 너무 좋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네.
예.
뭐 날씨도 조정하실 수 있고
네.
오.
캐릭터도 당연히 만드실 수 있고
날씨를 조정할 수 있어?
예.
도시 전체를 좀 편집하실 수 있어요.
오.
뭔가 내가 원하는 삶을 꿈꿔볼 수 있는 그런 꿈의 세계라고 봐주시면 돼요. 네. 그러면 저희 본격적인 게임 플레이하기 전에 먼저 캐릭터인 조이를 만들어 볼 건데요.
어?
본인 조이를 만들면 또 재미가 없죠.
아!
아, 그죠, 그죠.
네. 옆 사람의 조이를 이제 만들어 드릴 거예요.
아.
아.
네.
옆 사람의.
짬타수아님은 뽀융쨩님.
호호.
아.
네. 네요.
Joy, let's go.
본인이
그냥 이름.
이름을 성이 카예요? 카라예요? 뭐예요?
카라로 합시다, 카라.
아, 카라. 조이 만들기. 오, 뭐야?
오.
아, 이거 랜덤도 되나?
와, 신기하다.
예.
기질? 기질 보아. 아, 이런 것도 선택할 수 있는.
야심가? <laughs> 아.
야망 있어 보이나요, 제가? 아,
<laughs>
예, 예, 예.
한 번만 봐주세요. 아, 그렇게 만들어드려요?
아.
<laughs>
<laughs>
야, 어떤가요?
인사. 오, 비슷한데?
다들 이제 완성하신 거죠?
네.
네.
예, 그죠, 그죠.
네.
오.
아니, 내가 뭘 이렇게, 난 이렇게 입지 않아요.
예. 아, 근데 이게 약간.
오, 야, 무슨 무슨 LA
아니,
예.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아, 그죠, 그죠. 아, 근데, 어휴, 뭐야, 이게.
네, 좋습니다.
<laughs> 코가
코를 맞았는데요, 지금?
아, 그렇지 않아요.
부어있어요.
뽀용장님 어떻게
저도 제
이거.
하시는지 볼까요?
거 봐도 되나요?
예.
오, 뭐야?
와!
저는 이렇게 꾸며놨답니다.
아이돌인데, 아이돌?
예. 그러면 조매력님 어떻게
나쁘지 않네요.
저희
했는지.
뭐야,
아, 제가 조매력님을 이렇게 수염과 함께
아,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앙증맞게 어떤가요?
아니, 이게 뭐예요, 이게?
이제 커마된 조이로 누가 더 잘 만들었는지 저희 평가를 받아볼 겁니다. 제가 준비해온 게 있습니다.
아, 네.
짠!
와!
이게 뭡니까?
아니, 뭐.
투표를 통해서 이거를 착용을 요청드릴 예정입니다.
이걸 사전 공지를 <laughs> 해줬어야지.
그럼 투표를 좀 받아볼까요?
착용을 하고.
잘 만들면 안 되는 거였잖아, 그러면.
서프라이즈! 네, 투표 결과가 나왔거든요. 축하드립니다, 매력님. 네. 아, 이거 착용을 좀 부탁드립니다.
야.
아, 이거.
어떻게 보면 이루어진 거네요, 약간 현실로.
맞네요.
아,
지금 여기
예.
이거 다 노린 거 아니냐고, 이거.
커스터마이징이랑 똑같이.
그러니까.
뽀융쨩님이 좀 도와주세요.
아.
아니야, 뭘 도와줘요, 도와줘.
<laughs>
아, 네.
이걸 쓰는 거를. 예.
떨려요.
매력이다냥 한 번만 해주면 안 돼요?
매력이다, 냥.
이거 있는, 예.
와.
네.
<laughs>
<laughs>
저희가 아까 조이 만드셨잖아요. 그걸로 사원증을 발급을 또 준비를 했거든요.
오.
아, 사원.
오.
아, 진짜, 진짜, 진짜 정말 죄송한데 진짜 개킹 받네요, 이거.
네.
<laughs> 진짜 킹 받는다, 이거. 아이고.
이제야 좀 플레이할 준비가 다들 되신 것 같아요. 어떻게 각자 플레이를 하실 건지 저희 뽀융쨩님부터?
저는 성장하는 캐릭터로 살아보고 싶어요.
얘로요?
네. <laughs> 네.
<laughs> 뭘 어떻게 성장하겠다. 아, 저는 이제 카라미 씨가 잘생긴 느낌이 좀 있어서, 예, 마구잡이로 그냥 하는 그런 바이브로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좋죠, 좋죠. 저는 일단 미국 느낌이더라고요. 예, 자유의 도시잖아요. 상상도 못할 정도의 자유.
내 시선을 피하지 마.
좀 약간 일탈을 하고 싶어요.
저는 이 배경이 지금 한국이거든요. 제가 원하는 드림 하우스. 저는 결국 이 현실에 <laughs> 삶을.
오. 그러면 각자 자유롭게 플레이 부탁드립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
일단 밖으로 나가야 여성들을 만날 수 있는데.
아. 네.
운영 시간 지금 다 쳤어요.
아, 여기 주변에는 일을 할 곳이 너무
아, 어떡해.
지금 가야 될 것 같아.
없다. 어머, 여기 아파트 좀 봐.
미술관.
내가 원하는 집이야.
전 지금 경찰이랑 싸우고 있어요.
어머, 어떡해. 나 여기.
펜트하우스 아니에요, 펜트하우스? 네.
어머, 어떡해, 여기.
아, 제가.
늦어서 잠을 좀.
<laughs>
아니, 근데 할머니를 꼬신다고요? 아니.
아유, 저 편견이 없습니다, 저는.
주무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아, 그러니까요.
애교를 듬뿍 담아 인사하기.
행동하기.
근데 진짜 어울리지 않는 삶인데요?
오!
왜?
예, 너무 어울리지가 않는데?
아니,
와, 애정이 15나 올라갔어요.
야, 15가 다 올랐어. 애정 게이지가.
야, 씨.
사랑은 주는 게 받는 거보다 더 행복하다고 하기. <laughs> 와, 이거 본인이 할 만한 멘트인가요?
아.
역시.
야.
Volle.
아, 근데 이게 사실.
오, 썸 됐다, 썸!
썸이 됐어?
썸 관계 됐어! 아, 썸 관계 됐으니까 저 이제 다른 여성분을
야, 씨. 네.
네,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찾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 이거 밥을 어디서 먹을지 모르겠네.
그럼 맵을 한번 볼까요?
예. 아, 맵 기능이 있구나.
네.
저기 베이 같은 데 가면은 레스토랑들 많아요.
놀이공원 가서 먹어볼까요?
놀이공원 가서 먹자, 놀이공원.
오리공원이요.
네.
여기로 이동.
이동하시죠.
놀이공원
바로 이동하나요?
네, 요거 누르세요. 좀 느리니까 이동할 때는.
아. 와, 지금 상태가.
배고파요, 지금.
네.
오, rest, 저기
저
나
있나 봐요.
배고파서 쓰러지려고
죽겠다.
먹을 거.
해요.
맛있게 먹는다.
와.
야, 막.
다행이다. 야, 이게 뭐라고.
아.
다 성공돼 나무가. 아, 저는 항상 차보다는 집이 먼저인 사람이기 때문에.
응.
여기는 얼마일까?
부동산 보러 오셨나 봐요.
이 고급진 분위기 좀 봐. 어머, 야, 어떡하니? 여기 남자.
와, 수영장도 있어.
와.
야.
이 게임 한번 빠져들면 정신 못 차리겠는데요, 여러분들?
view가 너무 좋은데요? 저 잠깐만 요거 한번 보시면 뭔가 다양한 걸 조절할 수 있거든요?
네네네. 맞아요. 도시랑 아까 다 편집할 수 있다고 한 게 도시 꾸미기도 다 되시고
예. 예. 그죠.
아.
스튜디오에서 사진도 찍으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여기 지금 조이 통계라는 게 있는데 도시 안정성을 조절할 수 있어요.
네. 맞아요.
네.
시민의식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좀 궁금했거든요. 와! 낙후하게 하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하는 게임하고 완전 다른 게임이 됐습니다.
일탈을 하겠다더니 도시를 일탈시켜버렸네, 그냥.
와, 근데 이거 되게 분위기가 이렇게 바뀌는 것도 신기하긴 하다.
예.
그러니까.
그쵸.
그러니까 이 도시가 녹이 슬었어요. 뽀용짱님은 지금 업무하시나요?
아니요, 지금 피로 과다여서 지금 수면을 해야 되는데.
지금 거의 죽기 직전이에요, 지금.
<laughs> 아니, 지금 <laughs> 잠을 안 자고 계세요.
일만 했나 봐.
아니.
아,
어떻게 썸 몇 명까지?
이성을 더 만나려면 금전적으로 더 좀 이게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복권을 사러 왔습니다.
오.
야, 복권도 팔아요, 여기서?
<laughs> 배고파서 공원에 밥 먹으러 왔는데 복권을 팔고 있길래 복권을 구매하고 지금.
와, 1등 당첨점이네요, 여기 심지어.
네, 그러니까요. 무례하게 인사했다.
됐다.
무례하게 했습니다.
지금.
손가락질하고 있다.
네.
예.
싸운다, 싸운다.
상당히 도발적인데요?
예.
오.
아, 차 진짜 어이없어가지고.
포커 싸움한다, 씨. 근데
진짜 지가 뭔데? 지가 날까?
삐졌어요, 삐졌어요, 삐졌어요.
진짜 어이없어. 어머, 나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지금?
아, 그리고 지금 보면,
나도 모르게 과몰입을.
저희 시간이 꽤 많이 지났는데요.
예.
지스타에 오실 분들한테 좀 팁을 주실 수 있을까요?
일탈을 원하시는 분들이 <laughs> 너무 재밌게 플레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재밌게 즐기다가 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커마로 이제 콘텐츠를 많이 하는 걸 유튜브에서 봤었는데 인게임에서 즐길 수 있는 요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인게임 플레이를 좀 많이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죠, 그죠. 아, 그죠, 그죠. 예.
지스타 부스에 오실 때 목표를 하나 정해서 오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울먹울먹거리시는 것 같아요. 목에 수분감이 좀 있는데?
아니, 너무 너무 좋아요. 지금 감격스러워요.
예.
여기 한 번 빠지면 정신 못 차릴 것 같아요.
예. 예, 사실 이 게임이 커스터마이징뿐만 아니라 이런 게임적인 부분에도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고, 커스터마이징한 그런 본인의 캐릭터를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데, 요 사원증도 지스타 부스에서 발급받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오늘은 저희가 시간 관계상 직접 만들어서 발급해드렸는데 실제 부스에 오시면 더 예쁜 사원증 받으실 수 있거든요.
오.
많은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오늘 게임 네, 제가 네.
아, 예, 마무리. 잠깐, 잠시만요. 하지만 저거 지금 착용하셔야 되는.
아니 이걸 내가 왜 벌칙을 받아야 되는 거냐고.
예. 아, 저 장갑 저거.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예.
예, 제가 이걸 딱 끼고 크래프톤 지스타 부스에 오시면은 인조이 <laughs> 게임 많이 체험해 보실 수 있으니까요.
아이고.
많은 <laughs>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너무 수치스럽다.
와.
안녕. 난 조매력이냐 다냥.
아!
꼬리, 꼬리.
어.
매력 꼬리.
아, 오지 마, 오지 마. 아, 오지 마, 오지 마.
포인트.
이거 이렇게 흔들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아, 저. 예, 곰이었어요, 곰.
아니 내가 한 거 하나도 소용이 없다니까 이거.
예.
그래서 왜
야.
좋아요, 좋아요.
나한테 그런 거 이거 봐, 얼마나 좋아 지금.
이거지.
어?